김민섭 작가의 어느 시대에든 인문학은 필요하다. 오늘 이 글의 논리 구조를 아주 탈탈 털어서 어떤 어려운 문제가 나와도 절대 흔들리지 않는 실력을 만들어 드릴게요. 자, 지금부터 심층 분석 바로 시작합니다. 에이아이 시대의 인문학은 정말 끝난 거 아닌가? 여러분도 한 번쯤 생각해 봤을 법한 질문이죠. 이게 바로 작가가 이 글 전체를 통해서 정면으로 부딪히는 핵심 질문입니다. 기술이 최고라고 말하는 시대적 흐름에 아니다라고 딱 선을 그으면서 인문학의 진짜 가치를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자, 그럼 어떤 순서로 이 글을 완벽하게 해부해 볼까요? 오늘 우리는 이 여섯 단계를 차근차근 밟아 나갈 겁니다. 이 순서대로만 따라오시면 이 글은 완벽하게 여러분의 것이 될 거예요. 그럼 바로 시작해보죠. 첫 번째, 기술의 시대 그리고 인문학의 위기입니다. 모든 논증적인 글은요, 서론에서 지금 이런 문제가 있습니다 하고 판을 깔아주면서 시작하죠. 작가가 대체 어떤 상황에 주목하고 있는지 그 배경부터 정확히 짚고 넘어가야 합니다.
작가는 먼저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시대, 바로 사 차 산업혁명 시대를 조명합니다. 세상의 모든 관심이 기술, 공학, 소프트웨어로 확 쏠리고 있잖아요. 바로 이런 분위기 속에서 문학, 역사, 철학 같은 인문학은 점점 뭐랄까 구시대의 유물처럼 취급받고 그 존재 가치까지 의심받고 있다는 현실을 날카롭게 지적하는 거죠.
그리고 바로 이 문장, 이 문장이 이 글 전체의 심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작가의 가장 강력한 중심 주장이죠. 인문학을 어느 시대건 사회 환경이 어떻던 간에 반드시 필요한 학문이다. 서론의 맨 마지막에서 아주 명확하게 그리고 단호하게 못을 박고 시작하는 겁니다.
자, 그럼 다음 단계로 넘어가서 이 강력한 주장을 어떻게 탄탄하게 쌓아 올리는지 한번 살펴볼까요? 모든 설득력 있는 글에는 아주 명확한 설계도가 있거든요. 이 글은 그야말로 논증의 정석을 보여주는 분석하기에 정말 좋은 텍스트입니다.
자, 이 슬라이드는 정말 중요합니다. 그냥 별표 다섯 개 치고 시작하세요. 이 글 전체의 구조를 한눈에 보여주는 설계도니까 이건 무조건 필기해둬야 합니다. 인문학은 필요하다는 중심 주장을 뒷받침하기 위해서 첫째, 인간다움과 다정함을 지켜준다. 그리고 둘째, 비판적 사고와 주체적 판단 능력을 길러준다. 이렇게 딱 두 개의 핵심적인 이유를 제시하는 구조예요. 아주 명쾌하죠?
그럼 첫 번째 이유, 인문학이 인간의 가치를 지켜준다는 걸 어떻게 증명할까요? 작가는 우리가 흔히 문사철이라고 부르는 문학, 역사, 철학이 각각 어떤 역할을 하는지 구체적인 근거를 들어 설명합니다. 문학을 통해 타인의 삶에 공감하고, 역사를 통해 과거의 실수에서 교훈을 얻고, 철학을 통해 더 나은 인간이 되기 위해 성찰하게 된다는 거죠. 수능 비문학에서 최상위권 학생들을 가르는 고난도 문제가 바로 여기서 나옵니다. 글쓴이가 분명 이런 반박이 들어올 거야 하고 미리 예상한 다음에 그걸 논리적으로 어떻게 깨부수는지 그 과정을 정확하게 읽어내는 능력이 정말 중요해요.
자, 첫 번째 예상 반론입니다. 아니, 요즘같이 효율성이 중요한 시대에 다정함? 그게 밥 먹여줘? 라는 삐딱한 질문이 나올 수 있겠죠. 여기에 작가는 아주 구체적이고 현실적인 사례, 바로 돈줄내기 현상을 근거로 딱 제시합니다. 보세요. 당장은 비효율적으로 보이는 이 다정함과 공감이 실제로는 우리 사회를 무너지지 않게 지탱하고 더 나아가 개인과 사회를 함께 성장시키는 엄청난 힘을 가지고 있다는 걸 이 사례 하나로 완벽하게 증명해버리는 거죠.
이 부분은 인문학이 지금, 바로 오늘날 왜 필요한지를 정말 명쾌하게 보여줍니다. 궁금한 거 있으면 검색하면 전문가 의견이 넘쳐나는데 굳이 내가 머리 아프게 생각할 필요가 있나? 라는 반론에 대해 작가는 정보화 시대의 어두운 이면을 지적합니다. 의도적으로 만들어진 가짜 정보, 나를 편협하게 만드는 알고리즘, 그리고 유명인의 얼굴을 도용한 사기 광고까지. 이런 기술의 함정들로부터 우리 자신을 지킬 수 있는 유일한 무기가 바로 인문학에서 기른 주체적인 판단 능력이라는 겁니다.
자, 이제부터는 최상위권으로 가기 위한 가장 심화된 분석 단계입니다. 글쓴이가 자신의 주장을 증명하기 위해 어떤 논리적 방법을 사용했는지 바로 귀납과 연역이라는 추론 방식을 정확히 짚어내는 거죠. 귀납, 연역. 말만 들으면 좀 어렵게 느껴질 수 있는데 원리는 간단해요. 귀납은 구체적인 사례들을 하나, 둘, 셋 모아서 아하, 그러니까 결론은 이거구나 하고 일반적인 원리를 이끌어내는 방식이고요. 반대로 연역은 모든 사람은 죽는다 처럼 이미 증명된 보편적인 원리에서 출발해서 소크라테스는 사람이니까 당연히 죽겠네 하고 새로운 결론을 내리는 방식이죠. 지문 속에서 이 두 가지 패턴을 구분해내는 게 고난도 문제를 푸는 열쇠가 됩니다.
그러니까 핵심은 이겁니다. 작가는 아이티 기업의 여론조작 사건, 추천 알고리즘이 확증 편향을 강화하는 문제, 또 가짜 광고로 인한 실제 피해 사례, 이렇게 구체적인 사건 세 가지를 근거로 제시하죠. 그리고 이걸 종합해서 아, 고도화된 정보화 사회는 정보의 무분별한 생산 때문에 심각한 위험을 안고 있구나 라는 일반적인 결론을 이끌어냅니다. 이게 바로 이 글에 사용된 귀납 추론의 아주 전형적인 예시입니다. 그리고 이 슬라이드는 그냥 시험에 나온다고 생각하세요. 출제 확률 구십구 점 구 퍼센트입니다. 글 전체를 마무리하는 이 완벽한 삼 단 논법, 즉 연역추론 구조는 반드시 알아야 해요. 대전제, 소전제, 결론, 이 각각의 부분이 본문의 어떤 내용에 해당하는지 정확하게 연결하고 설명할 수 있어야 합니다. 이건 정말 정말 중요해요.
좋습니다. 지금까지 우리가 분석한 내용들을 실제 시험장에서 바로 써먹을 수 있는 실전 전략으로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앞으로 어떤 논증적 글을 읽든지 간에 이 다섯 가지를 찾는다는 생각으로 접근하세요. 일종의 체크리스트인 셈이죠. 첫째, 중심 주장을 찾는다. 둘째, 이유와 근거가 어떻게 연결되는지 확인한다. 여기서 진짜 조심해야 할 함정. 이유와 근거는 다른 거예요. 비판적 사고를 길러준다는 이유, 문학을 읽으며 질문하게 된다는 근거. 이 둘을 절대 헷갈리면 안 됩니다. 셋째, 반론과 재반박 주조를 찾아내고 마지막으로 귀납과 연역이 어디에 쓰였는지까지 찾아내면 그 글은 완벽하게 정복한 겁니다.
자, 그럼 이 모든 분석을 통해 우리가 최종적으로 마음에 새겨야 할 핵심 메시지는 과연 무엇일까요?
결국 작가가 말하고 싶은 건 이거예요. 인문학의 진짜 가치는 우리에게 명쾌한 정답을 주는 데 있는 게 아니라는 거죠. 그보다는 우리 손에 물음표를 쥐어주는 학문이라는 겁니다. 인간이란 도대체 무엇인가? 인간은 어떤 선택을 하며 살아가는 존재인가? 바로 이 질문을 멈추지 않게 만드는 힘, 그게 바로 인문학의 핵심이라는 겁니다.
진짜 시험은 이 글 하나를 이해하는 데서 끝나지 않죠. 오늘 배운 이 분석의 틀, 이 논리를 해부하는 날카로운 칼을 가지고 앞으로 여러분이 마주할 모든 비문학 지문에 직접 적용해보는 것. 그렇게 어떤 글이든 그 뼈대를 완벽하게 발라낼 수 있을 때, 그게 바로 진짜 여러분의 실력이 되는 겁니다.